이 이상의 자연수 A, B, C, D에 대하여 전부 다 이 이상의 자연수래. 자연수 동글배 쳐. 자연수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부정방정식일 확률이 높아. A는 얼마, B는 얼마, C는 얼마, D는 얼마 나오지 않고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여차하면 찾아야겠다는 생각을 하시라고. 그러니까 찾는 거라고. 다시 자연수는 뭐라고? 찾는 거야. 대답하라고 시키야. 자연수 찾는 거라고. 찾으라고. 안 되면 하나하나 때려 박아서 찾으라고. 그냥 문제 풀라고 하지 말고 적당히 문제 풀고 그 다음에 찾는 거라고. ABCD 이해됐어 안 됐어?
네.
아 화가 콜라 내가 지금 참았잖아 이 새끼야.
진정하세요.
아 갑자기 빡해. 아, 정말 하려고 했더니 진정하라고?
예.
네가 대신 처맞을래 그럼?
릴렉스.
어? 근데 진정이 될 것 같은데? 어? 그 정도 용기 있어? 없으면 가만히 있어 이 새끼야. 어디서 네가 날 진정하라 말아야. 명령질이야 이 새끼야. <laughs> 하지마 나한테 명령. 알았어? 자 갑니다. 쟤네 봐. 쳐다보세요. 우리가 쳐다보라고. 저기 쳐다보라고. 쳐다보라고.
내가 보고 있어.
여기 봐. 여기 찾아봐.
아니 문제 쳐다보는 것 같아.
보여 안 보여? 일단 보이죠?
안 보여요. 안 뭐가 보여요?
뭐가 보여? 이거 통째로 보여 보여 보여.
보여요.
개쉬운 문제네.
아니요.
14제곱 플러스 2 곱하기 14가 똑같지?
채워넣어야겠다.
T 뭐예요? T의 제곱 마이너스 10벌 어디지? T? 그죠? 이건 뭔데? T 마이너스 얼마?
음,
15? T 마이너스 얼마? 3. 맞냐?
네.
맞냐고.
네.
T는 또 뭔데 근데? T는 또 뭐야? 다시 넣어야겠지?
14제곱 마이너스.
그러면 14제곱 플라 24 마이너스 15, 14제곱 플라 24 마이너스 3.
오,
그럼 14가 A라고 생각해봐요. 곱해서 15인데 더해서 응애지. 이건 뭐냐? 14 빼기, 아니 14 더하기 얼마? 3, 5. 14 빼기 얼마요? 3.
저거 또 나와?
자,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15라고 생각하면은 a 플러스 5에 a 마이너스 3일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요? 그쵸? 네. 여기는 잊으면 돼요? 되죠? 곱해서 마이너스 3인데 더해서 2잖아요. 하, 나 진짜 환장.
네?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네?
네? 네?
알겠다는 듯.
아, 진짜 어처구니가 없다. 어처구니.
2 3 됐죠? 146번 별표 하나 치시고. 자, 이거는 여러분 굉장히 오래된 책이 바뀌어도 계속 살아있는 친구예요. 뭐라고? 이거 여러분들 패턴입니다. 외우세요. 하나 외워. 하나 외우자. 써놔. 하나 외웁시다. 내가 외우자고 하는 건 안 외운 새끼 있어.
아, 저 외웠어요.
외워질 때까지 다 하란 말이야. 세 번이고 네 번이고 다섯 번이고 여섯 번이고 이 새끼야. 이거 딱 적어가지고 하나 뭐 포스트잇 가서 화장실 갈 때도 그냥 들고 다녀. 그냥 뭐 쓰려고 하지도 마. 그냥 계속 쳐다봐. 외워줘. 단어도 그렇게 외우는 거예요.
그쵸.
짬날 때 외우는 거야. 짬날 때. 영어 공부한다고. 너 뭐 공부 안 했어? 영어 공부했대. 뭐 했는데? 단어 외웠대. 단어 외운 게 영어 공부인가요?
네.
네.
닭이요?
거꾸로 때
어?
단어 시험은 걸어가야죠.
단어는 그냥 짬나는 걸로 하는 거야, 임마.
당연하죠.
꼭 공부, 영어 못하는 것들이 꼭 단어 외운다고 영어 공부했대. 예인병.
공부한 거죠. 나중에 생각나면 안 돼요.
갑니다. 이거 중요한 거야. X 세제곱.
한 번 더.
이거는 엄청 오래된 문제라서 그냥 여기 책 저기 책 다 나와. 이 패턴이 그냥 외우면 좋아.
그만해. 조용히 좀 해.
이 친구가 x-c로 나눠 떨어진대. 이런 식으로. 근데 ABC가 삼각형의 세 변이래요. 자, 일단 보실게요. 3차 이상의 다항식인데 x-c로 인수분해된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응예? 근데 웃긴 게 뭐냐면은 우리가 3차 이상의 다항식은 이 상수항의 뭐시기로? 약수들로 인수들로 플러스 마이너스 넣어가지고 0을 만드는 인수정리 이용해야지. 근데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상수항이에요. X세제곱, x제곱, x 나머지거든? 얘가 상수항인데 그럼 얘가 상수항에서도 아직도 우리가 뭐는 있어? 기회는 1하고 마이너스 1은 있어요. 0이 되는 기회가. 그래서 쉬운 문제는 여기서 이 상황이라 하더라도 1 또는 마이너스 1을 넣어서 인수분해 되게끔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는 1을 넣어도 안 돼. 왜 안 되냐면 여기가 A 셋이거든.
네.
이거 A 플러스 B 아니야? 그래서 여기서 A 셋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이해됐죠? 다시 한번. 뭘 넣었을 때 F 알파를 넣었을 때 0을 만들어야지 인수정리잖아.
네.
응해? 근데 여기에 백날 약수가 1과 마이너스를 넣어도 제곱 제곱 하나 둘 여기가 3개가 있기 때문에 죽을 수가 없다고 얘가. 그래서 이건 뭘 넣는 거냐면 요 놈을 살짝 더 인수분해 한번 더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가 이렇게 주어주기도 하고 그냥 인수분해가 되는 걸 주기도 해요. 알겠지? 책마다 달라. 자, 이 친구를 인수분해 하면은 A3, B3이 뭐예요?
A 마이너스 B 세제곱.
A 플러스 B의 A제곱 마이너스 AB B제곱이잖아. 그럼 요 놈이랑 요 놈이 뭐가 돼? 공통 인수가 되겠지? 그래서 A 플러스 B로 묶어요. 그 다음에 쓸 겁니다. 여기가 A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AB, AB면 죽어.
그리고 b제곱만 남겠죠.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좀 더 쉬워. 이게 지금 곱해서 얘가 되고 더해서 간다. 자, 이건 여러분들 끊겨서 나왔는데. 자, x 세제곱 마이너스 응의 x제곱 마이너스 응의 x 나머지 이 친구가 상수항인데 상수항의 인수인 즉 약수인 1과 마이너스를 넣었을 때 0이 되는 게 보통인데 이 친구는 1이나 마이너스를 넣어봐야 0이 안 된다고.
그게 너무 재밌지.
이해됐죠? 왜냐면 여기가 a 세제곱 나올 수가 없어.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요걸 넣을 거라고. a 플러스 b를 통째로. 됐냐? 자, 여기다 넣을 거요. 그럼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잖아요. 그래 안 그래? 그 다음 여기도 보시면 a 플러스 b에다가 여기 또 뭐가 돼? a 플러스 b의 제곱이 되면서 a 플러스 b가 두 개, 세 개가 된다고. 근데 얘는 플러스라며. 얘는 마이너스라며 없어진다고 이렇게.
네, 거기까지 갔어.
됐어 안 됐어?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마이너스 a제곱 b제곱에다가 x자리에 a 플러스 b를 통째로 집어넣으니까 a 플러스 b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있는 거야. 근데 여기도 a 플러스 b의 응애, a 플러스 b의 응애인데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가세요. 그러니까 이거 넣으면 0이 되지 않겠냐라는 거죠. 따라서 이 친구가 a 플러스 b가 인수가 되는 거라고. 인수. 됐어? 조립제법 쓸 겁니다. 계수가 1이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a에 플러스 b가 되고 여기도 마이너스에 a제곱 b제곱이 되고 마지막이 a 플러스 b에 a제곱 b제곱이 됩니다. 이건 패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쫄지 말고 처음에는 되게 더럽지만 한번 이해되면 그렇게 어렵진 않아. 외우면 돼요. 자, 뭘로 된다고 여기가? A 플러스 b로 된다고. 그럼 여기는 당연히 뭐요? 1. 곱해지면 a 플러스 b. 마이너 플라 응애. 됐어? 0. 마이너스의 a제곱 b제곱이고 가시면은 a 플러스 b의 a제곱 b제곱이 뭐가 된다? 마이너스가 될 거 아니야. 그럼 더해주면 0이지 않겠냐. 됐죠? 따라서 이거는 x 반대부호 a 플러스 b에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된다 이거요. 됐냐? 근데 아까 이 문제가 처음부터 뭐라고 했냐면 x 마이너스 c를 인수 간 다음에 그래 안 그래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인데 FC는 뭐 해야 돼? 0이잖아요. c를 대입하면 c 빼기 a 더하기 빼기 b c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b제곱이 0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그럼 이거는 뭐야? A 더하기 b가 뭐이든가 c든가 또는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c의 제곱이어야 되는데 삼각형의 세 변에서 삼각형 결정 조건에 의해서 더하면 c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항상 삼각형 결정 조건이 뭐야? A, B, C가 있다고 하면 C의 범위는 뺀 것보다는 크고 뭐한 것보다는 더한 것보다 무조건 작아야 돼요.
A
같을 수가 없어. 삼각형이 안 돼. 그렇기 때문에 얘는 0이 될 수가 없다. 따라서 이쪽이 0이니까 각 C가 뭐인? 직각인 직각삼각형입니다. 라고 푸는 거죠.
와, 개빡이네.
개 어려워요.
됐어? 이 한 문제 때문에 다시 올려야 된다는 게 지금 가슴이 아픕니다. 네가 중간에 딱 그 시간만큼 그래 안 그래? 딱 내 계획이 아 이게 원래 끝났어. 한 방에 끝났어. 하나를 따로 올리시. 아, 짜증나.
아하하하하. 아하하하하하하하.
이해됐죠? 그러니까 이건 약간 특별하고 이 형태가 그대로 기출문제라서 평가원 기출이라서 여러 문제집에 있는 거 내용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외우는 게 좋아.
개빡이네.
안 나오더라도. 알겠지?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여는 것 자체만 중요하다니까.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단순히 숫자만 넣었다면 이제는 여차하면 A, 뭐 B, A 플러스 B 이런 것들을 넣어서 0을 만들 수 있는 걸 찾아야겠다는 생각을 이제 하는 겁니다. 이제부터. 이제서야.